네, 안녕하십니까. 네이버 블로그 라욘의 낚시일기에서 일상을 기록 중인 라욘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그 쭈꾸미의 아주 명소, 워낙에 뭐 많은 분들이 찾는 드르니항인데요. 오늘은 그래도 많이 안 계시네요. 평일이라서 그런지, 예, 오늘은 그래도 많이 안 계십니다. 오늘 20일이고요. 그 내일 주말에, 원래 제가 오늘부터 3일 쉬는데 주말에 태풍이 또 올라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쩔 선택권이 없이 그냥 오늘 뭐라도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지금 여기 드르니항에 왔거든요. 일단 쭈꾸미 워킹 저번에 백사장에서 제가 했었는데, 써니가 자꾸 이거 막 이렇게 넣으면 나오는데 써니가 방해를 해가지고 지금 <laughs> 엄청 식재료 잡기 힘드네.
아니, 나한테 자꾸 네가 나 못 잡는데 너 혼자 잡고 집에 가서 어? 어떻게 생활하라고. 너 바다에서 인생 끝이야? 오늘? 오늘만 살고 말 거야?
<laughs> 원빈이거든 내가. <laughs> 아저씨잖아. <laughs> 자, 카운팅 하겠습니다. 이거 사이즈가 그래도 나쁘진 않아서, 그죠?
응.
사이즈가 나쁘진 않아요.
응. 하나,
자, 하나, 스물,
스물,
스물하나.
스물하나.
아, 힘들다.
응, 힘드네요.
그때 너무 멀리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다 보니까 그때 한 스물 몇 마리 잡았는데 그게 좀 임팩트가 없더라고요. 올려드리기 좀 죄송한, 뭐 잡는 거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 좀 디테일하게 써니가 옆에 붙어서 좀 촬영을 하고 그렇게 좀 잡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써니가 좀 중요한 게 이제 그 실수 로드를 안 가져와서 <laughs> 오늘 실수 로드를 안 하고 그냥 평상시에 저희가 하는 루어대를 이용해서 이제 쭈꾸미 잡는 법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실까요? 일단 오늘 그 실수 로드를 안 가져왔기 때문에 기존에 갖고 있는 ML대 로드로 쭈꾸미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써니 한 마리 했네요.
나는 해둔 거니까.
그러니까 네가 돋보이려고 안 가져온 거지? <laughs>
그러니까. 아, 실수로들 안 갖고 와갖고.
아, 역시 선수는 바로 잡으시네.
에? <laughs> 라윤이가 잡아야 되는데 지금 로드 안 갖고 와서 망했네. <laughs>
계획적이지 않고는 이럴 수가 없다니까. 다 챙겼으니까 안 봐도 된다고.
망했네, 망했어. 자, 이게 물색이 보이시나 모르겠네. 여기 다 보이죠, 이렇게. 오늘 물색이 진짜 좋네요. 깨끗하고.
낚시하기 딱 좋은 날.
캐스팅.
비거리 좋지. 기가 막히지.
근데 막 이러니까 <laughs>
<laughs> 근데 몰라, 루어에 무슨 캐스팅 그런 자세가 정형적인 그런 자세가 있나 봐.
못 살겠네. 그러니까 나는 이런 캐스팅을 하는 거야. 초리 이 탄성으로 하는 게 아니라 나는 이제 바트 캐스팅을 하는 거랑 허리를 휘려고 하는 그런 캐스팅을 하는 거야, 사실은. 이게 원투 그 스턴이라서.
자기는 뿌리까지 원투 캐스팅이야?
그러니까 원투 캐스팅을 해서 그런 건지 나는 이제 그게 더 편하더라고.
응. 나도 근데 그게 더 편한데.
애초에 뭐 루어 스승이 있었으면 그렇게 배웠겠지. 근데 우리 스스로 우리는 했으니까.
올, 잡았어.
그러니까 사실은 채비는 간결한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저 핀돌에, 상어 핀돌에 그냥 직결, sinker랑 에기. 오늘 히트 채비는, 히트 에기는 이제 녹색 망둥이.
애기.
엄청 많이 잡지 못했어도 그래도 잘 나오네요. 따박따박. 자,
텐션 잡아주고.
끌어. 쭉 텐션 쭉 끌고, 여기까지 끌었으면 여유줄이 남을 거 아니에요. 여유줄은 감아주고
또 감아주고.
또 뒤에서 또 끌어. 쭉 끌어. 여유줄. 이런 식으로 저는 낚시를 하기 때문에 멀리 던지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멀리 던져야 이제 탐색 구간이 넓어지잖아요. 쭉 끌다가 이제 쭈꾸미가 나타나면 턱 걸리 이런 느낌이 나요. 턱 걸리는 느낌. 근데 텐션을 풀었다가 다시 끄는데 도로 끌려지면 이제 밑걸림에서 탈출해서 이제 끌려오는 거고. 계속 얘가 텐션을 풀었다가 다시 옆으로 끄는데도 안 딸려오고 계속 그러고 있으면 쭈꾸미라고 보는 거죠. 밑걸림일 수도 있지만. 또 그래. 자, 지금 텐션을 풀었더니 그냥 오잖아요. 딸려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거 또 걸려. 근데 텐션을 살짝 풀었다가 당기는데 쭈꾸미가 없으면 이렇게 와요. 텐션을 풀었다가 하는데 안 오잖아. 그리고 오잖아요. 오면은 이제 밑걸림이죠. 저는 이렇게 구별해요. 그냥 쉽게, 물론 이거 말고도 이제 손의 감각이나 뭐 여러 가지 있지만 그냥 쉽게 말씀을 드리면, 원래 감각을 어떻게 표현하기 어렵잖아요. 근데 저는 이런 식으로 하고 있다는 거죠. 어떻게 하는 게 정답도 아니고 뭐.
그리고 우리가 하는 게 정답도 아니고.
정답도 아니야. 그냥 저희가 정답이 아니고 저는 이렇게 잡습니다라고 지금 하는 거지 뭐 꼭 이렇게 하세요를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방법도 있구나만 그냥 알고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원래는 이제 이런 루어대로는 안 하고요. 저는 이제 실수로도 한 10호 봉돌 달아가지고 장타 쳐가지고 그걸로 이제 끌면서 낚시를 해요.
요거는 라욘이 주종목이니까 다음번에 와서 실수로도 그때는 꼭 챙겨서 한번 다시 촬영을 할게요.
그리고 장타를 치면 뭐 조그만 그거 어떻게 느끼냐 무거운 걸로 그러는데 이걸 지금 제가 잡듯이 느껴져요, 그게.
그러니까 내 로드에 맞는, 나하고 맞는 로드를 만나는 게 중요하죠.
액션이. 자, 이렇게.
자, 히트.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설명을 못 하겠어요. 이거 그냥
이게 손의 감각이니까.
감각이고 제가 단지 이제 밑걸림인지 그 쭈꾸미인지를 구별하는 건 좀 전에 텐션을 주다가 살짝 풀었다가 다시 줄 때. 그리고
숑.
어휴, 힘들다. 몸꿈이다, 몸꿈이. 가무에 콩나듯 나왔네. 자, 이게 2단망이 이렇게 편해요. 그냥 대충 갈무리 해놓고 던져놓고 그 안쪽에다 넣으면 되거든요. 겉에다 일단 놓고 이렇게 던져놓고 안 들어갔으면 여기서 이렇게 하면 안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2단망이 편해요. 이거 얼마 안 해요, 2단망. 그냥 이거 하나로 조과가, 왜냐면 이게 갈무리 할 때 놓칠 일도 없고 또 갈무리하는데 시간도 빨라지고. 자, 저번에 제가 고등어 낚시를 할 때 레드펄스 XP rod로 고등어를 잡으니까 무슨 고등어 잡는데 레드펄스 XP 쓰냐 라고 하시는데, 제가 이제 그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가지고 있는 로드를 그냥 써도 된다는 의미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게 레드펄스 XP니까. 근데 굳이 뭐 레드펄스 XP를 가져야만 그 낚시를 할 수가 있다는 의미는 아니니까, 지금 쭈꾸미 낚시하는데 저거 무슨 레드펄스 XP를 쓰냐 이러는 분이 또 계실까봐.
저희는 그냥 이 로드 하나로 광어, 루어, 고등어, 삼치, 쭈꾸미,
이걸로 다 해요. 광어도 하고 고등어도 치고 쭈꾸미도 하고 삼치도 하고, 그냥 다 하는 거예요. 그냥 그게 대부분의 아마 그 입문자분들이 다 그러실 거예요. 로드가 종류별로 있지 않잖아요.
로드 그냥 하나 사면 그걸로 그냥 다 하는 거지.
종류별로 있지 않잖아요. 이제 범용대라는 게 없기 때문에 대신에 저희는 이제 미디움 라이트대로 이용해서 이제 하는 거죠.
낚시에 정답은 없으니까 그 많은 분들이 하시는 거 보고 나한테 맞는 낚시 방법을 찾으셔서 그렇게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 자, 현재 시각 2시 50분이고요. 그 들물이 시작되면서 바람이 엄청 지금 불기 시작하거든요. 아까는 측면 바람이었다 그러면 지금 이제 맞바람이 불기 시작해서 저희는 계속 이제 물이 들어오면서 저희가 밀려나는 상태인데 비거리까지 지금 안 나오고 있어서 지금 낚시는 여기서 마치고 좀 이따 이제 얼마 잡았는지 써니랑 이제 저희 이제 잡은 거 조가 보여드리고 그렇게 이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좀 철수하도록 할게요.
아? 내 거 먼저 자기 듣고 있어봐.
자, 써니 오늘 조가입니다. 멍충이.
나는
일부러 실수로들 안 가져오고 지가 돋보이려고 잡았는데 얼마나 잡았나 한번 봐요.
아니야. 화장실도 갔다 오고
<laughs> 비겁하면.
낚시도 제대로 못했다고. 응? 한 마리,
자, 하나, 둘,
두 마리,
15, 여섯, 16, 16마리,
다섯, 16, 16, 16마리. 어? 이거 뭐야? 17마리네.
17마리, 17마리.
이런. 17. 그 다음에 이제 라이언이 거. 어? 어. 자, 원래 우리가 그런 사람이 아닌데 약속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어?
아우 다리, 아우 다리야. 자,
18이네.
내가 주웠으면 내 거 아니야?
아이씨, 18, 18, 18마리.
<laughs>
<laughs> 18마리잖아, 내 거.
야, 내가 줬으면 내 거 아니야?
응? 자기 이거 봐봐, 카메라 보이나?
자, 써니는 18마리.
18, 하필, 아니, 잡아도 하필이면, <laughs> 하필이면 18마리야.
갑자기 18마리가 되네. 이런 18마리. 자, 써니는 18마리고.
자, 라연이 하나,
야, 두 개 한꺼번에 넣지 말라고. 하나,
대충 세야겠다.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45, 46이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니야? 45, 46, 46개.
46개.
아씨, 셌으면 4개 더.
아, 귀 아파.
아,
아, 귀 아파.
너 실수로 됐으면 80개 잡았다고.
그만해. <laughs> 그만 얘기해, 실수로도.
자, 오늘 제 조과는 46개입니다. 자, 오늘 그 써니의 계략에도 굴하지 않고 <laughs> 그래도 46마리 잡았습니다.
46개.
일단은 조금 물색도 좋고 여건이 좋아서 더 잡을 수 있었는데 조금 그 제 전용 로드가 아닌 게 좀 너무 아쉽네요. 일단 다음에 이 태풍 지나고 나서 어떨지 또 물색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뭐 상황 좋으면 네, 들고 와서 이제 제가 직접 주력 로드로 어떻게 낚시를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꼭 실수로드를 들고.
일단 뭐 태풍 때 좀 피해 없으시기 바라고요. 예, 다음에 더 좋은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응.
감사합니다.